1, 2, 3, 7, 1, 2, 3, 5, 6, 7, 1, 2, 3, 한번더 볼게요. 5, 6, 7, 1. 자, 1공작할때 여성분이, 여성분이 많이 돌아가면 돌아갈수록 인텐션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1에 남자분이 이렇게 살짝 많이 돌려놓고 2에, 자, 여기 라이 걸리죠? 라돌려놓고 3에, 자, 머리 위쪽으로 회전해서, 이쪽 방향으로 회전해서, 그대로 어서 5, 6, 7 발수로 이동할게요. 을 자, 1 1 동작 1, 2, 3, two, three, 7 자, 남자분이 s e 에 오른쪽 발을 뒤쪽. 자, 왼발보다 뒤쪽으로 뽑아 놓으셔야 돼요. 그러면서, 여자분이 지나가야 되기 때문에, 왼발을 원을 가을 때는 옆에를 으세요 o n 3 3 3에 돌아갈 3 3 3 3스텝을 밟을 때 왼쪽 방향3 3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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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볼게요 1, 2, 3, 5, 6, 7자 7에 여자분이 공을 고르셨고 그리고 1에 1, 2, 3, 5, 6, 7자 이렇게 잡고 하셔도 돼요 5, 6, 7, 1, 2, 3, 5, 6, 7자 자유롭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한손 잡고 하실 수도 있고